ENTP 발명가형입니다. 전혀 제 얼굴 이렇게 해놓고 ENTP 발명가형 이렇게 해놓고 뭔가 되게 매치가 안 되지 않아요? 결과 해석에 대한 글들은 어느 정도 내 얘기다 이런 게 많은데 발명가형, 이성적이고 바로 얘기하고 팩트 폭력 막 날리고 그런 게 나왔더라고요. 네, 굉장히 저예요. 다재다능하다, 잡기에 능하죠. <laughs> 쓸데없이 막 이런 거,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샵 마이웨이가 뭐예요? 네, 맞아요. 좀 제 거 이렇게 막 잘 갑니다. 직진. 개인주의, 개인주의. 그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효율적인 거예요. <laughs> 뭐라는 거야. 아무튼 네, 저는 막 남들이 막 뭐라고 하고 어쨌든 내가 답은 나한테 있고 그냥 내가 행하는 거예요. 남들이 얘기하는 거를 어느 정도 수렴할 수는 있지만 거기에 막 휘청휘청하지는 않아요. 그거 진짜 맞아요. 저는 그래서 이런 매번 촬영하고 이런 게 너무 저한테 맞는 게 매일 다르잖아요. 오늘도 작가님 다르시고 뭐 어제도 달랐고 계속 다른 환경 속에서 뭔가 새로운 걸 하는 거에 굉장히 흥미를 느끼고요. 그리고 좀 임기응변에 강한 편이라서 그런 것들이 좀 재밌어요. 갑자기 이런 있을 수 있는 지금 엉덩이에 엉덩이보다 조그만한 내 좌골뼈 사이즈보다 작은 요가 블럭이 두 개 깔려 있지만 요런 거 잘 참아낼 수 있고 <laughs> 이런 상황들 있잖아요. 재밌고 네, 그런 거 맞는 것 같아요. 어우 피곤해. 어우 피곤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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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과묵한 거 일단 싫고요. 과묵한 거는 제가 너무 할 원래 말이 많긴 하지만 너무 좀 피곤할 것 같아요. 과묵한 거 일단 싫어하고 저는 재밌어야 돼요. 저는 좀 대화가 잘 통해야 돼요. 대화가 잘 통하려면은 어쨌든 상대방이 말을 많이 하는 게 좋고요. 말을 잘 하기도 하지만 잘 듣기도 하는 편이라서 과묵한 것보다는 좀 말을 많이 하는 게 좋고, 자신감이 too much면 저도 약간 그런데 <laughs> 뭔가 피곤할 것 같아. 다른 사람들이 쟤는 뭐지? 이럴 것 같아. 그래서 어떤 적당한 선에서의 자신감 이런 정도 딱 좋을 것 같고, 공부 잘하는 건 좋아요. 제가 공부를 지금도 하고 있으니까 좀 물어보고 같이 공감하고 그런 부분에서는 공부 잘하는 거 좋고, 또 뭐 있었죠? 특별히 모난 성격은 좀 힘들어서 좀 둥글둥글한, 이래도 오케이 저래도 오케이, 저도 약간 그러기도 하고, 일할 때 어떤 부분 뭐 몇 가지 이렇게 아니면은 웬만하면 다 그냥 좋은 게 좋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도? 외형은 사실 딱히 <laughs> 외모에 대해서 막 그렇게 아 꼭 이런 외모가 좋아는 사실 없어요. 좋은 외모는 티비 켜면 <laughs> 나오는데 굳이 굳이 옆에 있어야 되나.
음.
외모가 좋은 것보다는 성격이 먼저 좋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외모도 좋으면은 감사하죠.
음.
근데 그거를 맞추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다른 성격이나 이런 게 다 못 따라와요. 어떻게 사람이 완벽해요. 그래서 일단 성격적으로 둥글둥글하고 저랑 맞는 부분이 많고 말이 잘 통해야 돼요. 공감이 잘 되고 그게 제일 좋습니다.
한 달에 한 번 갖고 싶은 선물 받기. 사랑해라는 말을 매일 하면은 저 매일 하는 건 너무 그 익숙함? 루틴 같은 게 될 것 같아서 이게 진짜 당연히 사랑하는 마음이 있겠지만 그게 진심으로 안 와닿을 것 같아요. 반대로 선물을 매일 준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저는 그것도 안 했을 거예요. 선물도 한 달에 한 번? 너무 좋아요. 소중한 걸수록 좀 애껴라 이런 거. 예. 어, 뭔가 반대로 된 거 아니에요? 낮에 커피, 밤에 술 아니에요? 어렵다. 그러면 낮술, 낮술. 어, 아니 밤에 커피 마시면 <laughs> 잠이 안 오니까. <laughs> 뭔가 잠도 못 자고 막 이렇게 누워있다가 아, 걔랑 아닌 것 같아. 막 이런 생각 드는 거 아니야? 오십 퍼센트 확률로 백억 받기요. 어차피 내 돈 아닌데 뭐. <laughs> 싫어. 내 애인한테 꼬리치는 절친? 내 애인한테 꼬리치는 절친이 더 싫을 거야. 절친은 뭔가 더 오랫동안의 믿음이 있어 왔을 것이고 남자친구는 절친보다는 오래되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에 대한 거는 원래도 그렇게 되게 믿음이 사실 없는 <laughs> 편이라서 친구한테 더 배신감 느낄 것 같아요. 어, 민트 초코는 괜찮은데 하와이안 피자 약간 파인애플 이런 거 있는 거잖아요. 전 민트 초코. 아, 뭐야! 플레이보이랑 마마보이요? 아, 진짜 둘 다 골치 아프다. 이거 진짜 제일 어렵다. 플레이보이. 마마보이가 난 것 같아요. 어, 왜냐면 플레이보이는 죽을 때까지 바람펴. 제가 되게 그 엠비티아이에서 나왔지만 좀 되게 현실적이고 이상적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저기를 하는데 플레이보이는 그 버릇을 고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나만 좋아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도 어, 얘가 더 예쁘면 얘를 좋아할 것 같고 그런 게 너무 힘들 것 같고, 마마보이는 두 개 중에 하나잖아요. 엄마 아니면 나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엄마가 하는 것만큼 내가 하면 되는 거야. 이 친구가 엄마의 이런 모습을 좋아해. 그럼 나도 그 모습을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엄마만큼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되니까 그건 좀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적으로 롤 모델이라기보다는 어떤 분야에서 다른데 필라테스를 함에 있어서 어떤 직업적인 열정이나 그런 부분들은 저희 대표님, 필라테스 쪽 대표님이 저의 롤 모델이고요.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이렇게 일하고 이렇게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현영 언니. 가정도 되게 행복하게 꾸리고 있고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을 정도로 즐겁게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랑 같이 뭐 가끔 바자회도 하고 좋은 일도 하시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면 이제 가정을 함께 하면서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력을 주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네, 굉장히 이상적인 삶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언니가 보면 좋아하겠네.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원래는 이전에는 정말 지방 구석구석 다니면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싶었어요. 강의를 하면서 대화도 많이 하고 싶고 어떤 생각으로 나를 보고 있는지도 궁금했고 그런 것들이 내가 하고 싶었는데 그걸 많이 못하게 돼서 어, 앞으로는 좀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사람들을 만나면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저만 일방적으로 알려주는 것 말고 이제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서 앞으로는 그런 일들을 좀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인터뷰는 되게 제가 뭐 일상적으로 했던 것들에서 좀 더 성격적인 부분들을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내 자신을 되돌아보고 그런 기회도 됐고요. 인터뷰하러 오기 전에 보통 사람들한테 어떤 이야기를 할까를 준비를 하는데 오늘은 내가 이랬나? 내가 이런 것도 있었구나. 이런 사람이지? 라는 거를 생각하면서 왔거든요. 그래서 좀 더 솔직하게 내 얘기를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지금 집에서 이제 혼자 있는 시간들이 많아졌잖아요. 내 자신에 대해서 돌아보고 내 자신에게 뭐가 소중한지, 그리고 어떤 점을 더 발전해야 되는지, 어떤 점이 좋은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지면은 좀 더 우리 코로나 블루와 우울증에 대해서도 탈피를 하고 그런 부분은 좋을 것 같고, 또 제가 알려드린 운동법 하시면서 몸도 마음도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양정원이었습니다.